2021학년도 8월 더프 나형 19번 문제 해볼게. AB가 루트 7이고, 자, BC가 2루트 7이고, 자, CD가 루트 3이고, 얘가 2루트 3이래, 이렇게. 자, 이 아이한테서 지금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 R을 구해야 되거든. 그러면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은 사인 정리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문제는 사인 정리로 풀어야 되는 문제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좀 해. 다른 방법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딱히 생각이 나진 않거든. 그러니까 선생님 볼 때는 사인 정리를 써야 될 것 같아. 자, 이게 내접원이 이렇게 있을 때에는 주로 쓰는 게 대각선의 길이야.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를 잡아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고, 여기는 대각선의 길이를 선생님 이렇게 해서 x라고 잡는다고 치면, 우리 이 x의 제곱은 우리 어떻게 쓰냐면 루트 7의 제곱, 2루트 7의 제곱, 그 다음 빼기 2배에 루트 7에 곱하기 2루트 7, 거기에 코사인 세타로 하자, 여기를. 그럼 이쪽 마주보는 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거든. 그래서 얘가 2루트 3의 제곱, 루트 3 빼기 2배에 루트 3의 2루트 3, 자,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 두 개가 같아야 되지. 그래서 위에 있는 애는 정리해보면 35에다가 빼기 28 코사인 세타, 밑에 있는 애는 15에 빼기 12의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40의 코사인 세타는 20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어이 뭐야, 특수각이네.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지? 2분의 1. 어? 이 세타 그럼 뭐지? 60도네. 아, 뭐야. 그러면 이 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60도면 얘가 90도고 얘가 30도네. 그럼 x값 금방 나왔네. 얘는 루트 21이겠네. 이렇게. 그러면 우리 뭐 하면 되겠어? 아, 2루트 7이 그냥 그거네. 지름이 됐네. 생각해보니까 사인 정리까지 쓰지도 않아도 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 넓이는 7파이겠네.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이 문제는 근데 이거 안 해보면 알 수가 없었어. 지금처럼 발상해서 푸는 게 맞았던 거야. 알았지? 자, 요렇게 한번 생각해봐.